그 다음에 그 작가라는 분들 있잖아요. 말이 작가지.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허드렛 일부터 시작하고 그 사람들이 일당을 받습니다. 일당을. 일당을 매일 줄 수 없으니까 주급으로 몰아서 줘요. 주급으로. 그러니까 그 작가라는 사람들이 무슨 창의력이 있겠어요. 거기다가 아, 종편에 근무하는 작가들이 무슨 직업적인 자부심이 있겠어요. 제가 볼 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른바 좌파입니다. 이른바 좌파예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, 종편 그 패널들, 소위 말하는 보따리 장사들 한때 이 나름대로 이제 그 질문서를 만들어 줍니다. 그걸 보면요, 이건 거의 뭐 좌파 언론, 좌파 언론을 그대로 뺏기는 수준도 안 되고 그냥 무슨 뭐 넋두리 하듯이 말이죠. 그냥 뭐 주어 동사 이런 문법도 맞지 않는 그냥 악담이나 쏟아놓고서 그냥 주는 거예요, 하나씩. 그러면 심지어 신문 방송 같은 거 이 보지도 않고 읽지도 않은 그 종편 패널들이 와가지고 딱 방향 정해가지고 그냥 박근혜 대통령 최순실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난도질을 하는 거예요.